여러분, 여러분은 두려운 것, 불분명한 것, 알지 못하는 것을 좋아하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니라고 대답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도전을 해야 합니다. 만약 도전을 하지 않으면 자신이 이때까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싫어, 하기 싫어하는 것들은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처음엔 이 캠프에 오기 싫어했습니다. 이, 컴, 이 캠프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게 거의 없었기 때문이고요. 더군다나 저도 처음 보는 친구들이랑 친해져야 했습니다. 그래야 캠프가 그나마 재미있고 편해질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하면서 노력했고 서로에 대해 알아가다 보니 친해졌어요. 그러다가 핸드폰을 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부모님께 연락도 하고 친구랑 문자를 주고받다가 형, 형이 저한테 피씨방에 있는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 원래 같았으면 부러웠겠지만 저는 이미 친구들과 많이 친해져 별로 부럽지가 않았어요. 이러한 경험으로 도전을 해야 세상에 숨어있는 재미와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잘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고 느꼈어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도 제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들만 하지 말고 자신이 모르고 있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으니 그 장점을 찾아보도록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